꾸준히 얘기하죠. 업데이트하라고. 업데이트 안 하고 팔면 그냥 족밥 새끼예요. 그냥. 출장을 나가던 가게에서 하던 뭘 하던 업데이트를 안 한다. 심지어는 블랙박스가 뭔지도 모른다. 업데이트가 뭔지도 모른다. 그냥 족밥입니다. 근데 소비자인데 소비자가 모를 수는 있어. 예. 근데 일반 이 전문가가 모른다. 뭐 할 말이 없지. 근데 이런 건 있어. 물건이 출시했는데 나는 출시하고 나서 이제 좀 있, 있다가 나 물건을 받거든. 바로 받지 않아. 왜냐면 오류가 날 수가 있으니까. 근데 이 뭐라 그러지 그거를? 이 기술자가 업데이트가 뭔지 펌웨어가 뭔지 안전형 도우미 업데이트가 뭔지 아예 그걸 모르는 또라이들이 있는데 내비 형님은 그런 새끼들하고는 거래 안 합니다. 예. 그런 새끼들하고 놀지도 않습니다. 수준 떨어지니까. 기술자는 뭐든지 다 잘해야 된다. 기술자는 다 잘해야 된다. 기술자는 다 잘해. 이거 봐. <laughs> 망가졌네요. 예. 기술자는 이것저것 다 잘해야 된다. 그래야지 기술자다, 여러분. 사랑합니다.